영주의 선비정신 실천을 위한 운동본부가 발기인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영주시와 동양대학교가 손잡고 농업 전문 인력 육성에 나섰습니다. 지역 공동체 일자리 사업을 위한 2016 영주시 일자리위원회가 개최됐습니다. 풍기읍민의 오랜 숙원이었던 천연도시가스 공급이 본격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주 시정뉴스입니다. 봄과 함께 농부들의 손길이 바빠지는 3월은 또 다른 새로운 출발을 느끼게 하는데요. 영주 시정 뉴스도 새봄을 맞는 기분으로 새롭게 출발하겠습니다. 선비의 고장 영주에서는 선비 정신의 계승뿐 아니라 실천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2016년부터 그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우고 실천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영주 시정 뉴스 첫 소식으로 전해드립니다. 영주시가 선비정신 실천운동본부 발기인 대회를 열고 민간인 주도의 선비정신 실천 캠페인을 본격화했습니다. 관계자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영주 상공회의소에서 열린 발기인 대회에서는 선언문을 채택하고 창립대회 및 향후 일정 등을 논의했습니다. 선비정신 실천운동본부는 이번 발기인 대회를 시작으로 전 시민이 일상생활 속에서 선비정신을 실천하도록 유도해 영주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선비정신을 계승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또한 운동본부는 향후 출범식과 선비도시 비전 선포식을 갖고 선비정신 실천 매뉴얼과 선비정신 실천 점검 수첩을 배포해 각 분야에서 구체적인 생활 실천 규범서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등 선비정신 함양을 위한 각종 사업을 활발하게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영주시가 동양대학교와 손을 잡고 농업 전문 인력 양성에 나섰습니다. 원거리 통학에 따른 불편을 해소하고 지역 농업인의 부족한 교육 기회를 보충하기 위해 동양대학교가 농업인 교육과정 MOU를 체결하고 농업 전문 인력 육성을 위한 교육과정을 운영합니다. 이번 과정은 건강을 생각하는 농업, 헬스파밍 교육으로 대한민국 최초 힐링 특구인 영주시의 건강한 농업 문화를 발전시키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시는 최근 각광받고 있는 치유농업의 일환으로 헬스파밍 교육을 통해 유기농업의 전문 지식과 건강에 필요한 물리적 치유 등 문화와 농업이 융합된 비즈니스 모델을 조성해 6차 산업으로 연계 발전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또한 경북 농업사관학교 교육과정과 함께 자체 교육과정을 운영해 농업 전문 인력을 지속적으로 육성해 나갈 방침입니다. 동양대에서 진행되는 헬스파밍 교육은 3월부터 11월까지 운영되며 농업인들의 편의를 위해 늦은 오후와 야간 시간에 진행됩니다. 영주시가 지역공동체 일자리 사업에 참여할 근로자 선발을 위해 일자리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2016 영주시 일자리위원회에서는 장기 실직자를 비롯해 경제적 여건이 어려운 서민들의 생계 안정을 돕고자 지역공동체 일자리 사업에 참여할 근로자를 선발했습니다. 지역공동체 일자리 사업은 행정자치부로부터 승인된 마을 가꾸기 사업과 지역 유휴공간 및 시설 활용 사업으로 이번에 선발된 공공근로자들은 적합한 대상 사업에 참여하게 됩니다. 영주시는 공공일자리 제공으로 경제적 여건이 어려운 구직자들에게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하는 것은 물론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현장 리포트 시간입니다. 풍기읍민의 오랜 숙원이었던 천연 도시가스 공급이 본격 시작됐습니다. 현장 리포트 함께 보시죠. 천연 도시가스는 LPG에 비해 안전하고 식생활과 난방용 에너지 사용에 대한 경제적 부담을 경감시킬 수 있지만 설치비 부담 등의 문제로 공급되지 못해 풍기읍민들의 오랜 숙원 사업으로 손꼽혀왔습니다. 영주시와 도시가스 공급사인 대성청정에너지는 그동안 풍기지역 도시가스 공급을 위해 여러 차례 걸친 협의를 가진 끝에 도시가스를 본격 공급키로 하고 2월 24일 풍기읍 동부 3일 아파트에서 개통식을 가졌습니다. 영주시와 대성청정에너지는 2015년 총 사업비 40억 원을 들여 12km의 공급관을 설치하고 정압기 1개소의 설치를 마치고 동부 3일 아파트를 시작으로 풍기지역 400여 가구에 천연도시가스를 공급할 계획입니다.
이런 연료를 사용하다 보면 주민의 삶의 질도 향상될 것이고 또 더 나아가서 이게 일반 산업체까지 공급된다면은 아무래도 지역 경제 발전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영주시는 에너지 복지 사각지대로 남아있던 풍기읍에 기존 연료 대비 약 30% 저렴한 천연 도시가스 공급으로 LPG 이용 가구 가스비를 기준 월 10만 원에서 20만 원가량을 절약할 수 있게 되어 풍기 주민들의 가계 부담을 덜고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일단 도시가스 공급이 잘 되어서 가격이 저렴하고 많이 편리하고 앞으로도 공급이 끊기지 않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영주시는 2019년까지 풍기시가지 3,520가구 중 49%에 해당하는 1,730가구에 도시가스를 공급하는 한편 현재 50%에 달하는 영주 시내 지역 도시가스 보급률을 향후 5년간 74%로 끌어올릴 계획입니다. 이어서 단신 뉴스입니다. 민족 고유의 명절인 정월 대보름을 맞아 영주시 곳곳에서 미풍양속과 전통 문화를 되살리는 다채롭고 풍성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풍기읍을 비롯해 문수, 순흥 등 각 지역별로 초군청놀이, 지신밟기, 윷놀이, 투호대회, 달집 태우기 등 특색 있는 세시풍속 행사를 갖고 한 해의 건강과 안녕을 기원했습니다. 정월 대보름 달맞이 행사는 잊혀져가는 전통 문화의 소중함을 일깨우고 주민들 간의 소통과 화합을 이끄는 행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제150회 경상북 도립교향악단의 정기연주회가 영주문화예술회관 까치홀에서 열렸습니다. 영주 시민을 위한 2016 신춘음악회로 열린 이번 연주회는 국내 유명 소프라노와 테너 등이 출연하는 관현악 앙상블이 환상의 선율을 선보여 새봄을 맞이하는 시민들에게 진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영주시 보건소가 2016년도 상반기 공직자 사랑의 헌혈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헌혈은 의미 있는 기부 활동이자 혈액 검사를 통해 자신의 건강 상태를 체크할 수도 있는 기회로 지난 15일에는 OCI 머티리얼즈 사원들이 단체 헌혈에 동참해 사랑과 생명 나눔을 실천했습니다. 영주시 보건소는 헌혈 캠페인에 시민들의 많은 관심과 적극적인 동참을 당부했습니다. 영주시의회가 2016년도 첫 임시회를 열고 본격적인 의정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2월 12일부터 22일까지 11일간 열린 이번 임시회는 제1차 본회의를 시작으로 15일부터 19일까지 각 상임위원회별 2016년도 주요 업무 보고가 이어졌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영주시 아동복지심의위원회 구성 및 운영 조례안이 대표 발의됐으며 영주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운영 조례안을 비롯해 집행부가 제출한 9건의 조례안과 영주시 종합사회복지관 민간 위탁 동의안 등이 의결됐습니다.
이어서 생활정보입니다. 2016년 귀농 귀촌인 등 신규 농업인의 영농 정착을 위한 준비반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예비 귀농인과 귀농 1년 미만 농업인을 대상으로 하며 교육에 관심 있는 농업인은 3월 10일까지 농촌 지도과 인력 융성팀이나 읍면 동사무소로 신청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농촌지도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새마을 지도자의 사기 진작과 새마을 운동 활성화를 위해 새마을 지도자 자녀를 대상으로 유공장학생을 선발합니다. 새마을 운동에 2년 이상 봉사한 새마을 지도자 자녀를 대상으로 하며 고등학생과 대학생 자녀 15명에게 1인당 100만 원이 지급됩니다. 새마을 지도자 자녀 장학금 신청은 3월 4일까지며 영주시 새마을회로 추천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주시 새마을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법인지방소득세 특별징수 의무자들은 특별징수 명세서를 오는 3월 30일까지 제출해야 합니다. 온라인 위택스를 통해 전자 제출하거나 소재지 자치단체를 직접 방문해 제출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위택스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콩세계과학관 내 콩체험관 민간 위탁 사업자를 모집합니다. 위탁기간은 협약 체결일로부터 3년이며 접수기간은 오는 3월 3일까지입니다. 관심 있는 분은 영주시 농업기술센터 연구개발과 또는 콩세계과학관 사무실로 방문 접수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연구개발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새해 들어 금연 결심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지금까지 잘 이겨내고 계신가요? 영주시 안정면의 한 마을 주민들은 전원이 6개월 이상 금연에 성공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마을 주민들은 보건소의 금연 클리닉을 통해 관리를 받고 또 마을 입구에 담배 연기 없는 행복 마을이라는 현판을 설치하며 금연 의지를 높였다고 하는데요. 금연도 혼자 이겨내기보다는 주변인과 함께 할 때, 그리고 전문인의 도움이 있을 때 성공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내 건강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금연을 계획하고 또 실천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지금이라도 보건소 금연 클리닉의 문을 두드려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방송은 영주시청 인터넷 신문 홈페이지와 모바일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